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바이크잇슈 김 대표입니다. 오늘은 스쿠터 중에서 가장 높은 등급의 스쿠터 모델을 가지고 나와 봤습니다. 이 모델의 이름은 혼다에서 출시한 포르자 칠오공 모델이고, 일단 일반적인 오토 모델이 아닌 DCT 방식이기 때문에 기어 변속이 되는 체결감도 있고 또 오토 모드로 운행이 되고 수동 모드까지 지원을 하기 때문에 한번 주행을 해보시면 이 기어 바뀌는 재미로 즐겁게 탈 수 있는 바이크입니다. 또 이 바이크는 포르자 중에서 흔치 않게 화이트 색상의 채택이 되어 있기 때문에 기존에 우리가 아는 포르자하고는 검정이 많이 있잖아요. 근데 화이트 색상이 좀 구하기 힘들기 때문에 실물로 보셨을 때 훨씬 더 고급스럽습니다. 또 순정 탑박스까지 장착을 해서 출고를 했기 때문에 가성비 대비해서는 중고로 구매하셨을 때 정말 좋은 바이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 바이크의 장점은 이십삼 년 유월에 출고를 했기 때문에 신차 보증이 아직 조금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보증 들어갈 리는 없겠지만 주행거리가 짧아서 신차 보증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마음 편하게 주행을 할 수 있는 바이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이 바이크는 이천이십삼 년식이고 유월 달에 출고를 했기 때문에 신차 보증이 조금 남아 있습니다. 당연히 무사고 무슬립, 주행거리가 상당히 짧아요. 삼천 킬로미터대밖에 주행을 하지 않았고요. 판매하는 금액은 천이백팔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또 이 바이크가 판매 완료되면 하단의 제목에 제가 계약 중이나 판매 완료로 변경을 하니까 이 바이크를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제목을 확인하시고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저희가 미처 올리지 못한 바이크도 많이 있으니까 제목에 더보기를 클릭하셔서 저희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다른 바이크도 더 볼 수 있으니까 홈페이지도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타고 계시는 바이크 매입대차와 일반 매입도 가능하니까 매입 가능한 기종 문의는 제 핸드폰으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빠르게 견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포르자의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크 이슈에서 고객님들께 네 가지를 약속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바이크가 입고가 되면 항상 시운전을 해보고 점검을 마친 다음에 수리할 곳은 정비를 완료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엔진, 미션, 주행거리, 사고 유무까지 모두 보증을 해드리고 보증서를 작성해서 발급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믿고 구매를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로는 저희가 시세를 항상 파악을 해서 시세보다는 조금 더 저렴하게 판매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안전 배송제라고 하는데 계약금 삼십만 원만 보내주시면 전국 어디든 바이크를 먼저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바이크는 검수를 하신 다음에 잔금을 입금을 해주시면 되는 편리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고요. 일단 탁송비는 별도이니까 이 점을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본적인 제원은 화면에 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포르자 칠오공 같은 경우에는 기본으로 이 채널 에이비에스와 티씨에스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전면부는 더블 디스크가 기본으로 채택이 되어 있고 도립식 포크이기 때문에 코너링과 일반적인 bounding 할 때 상당히 우수한 편이라고 보시면 되죠. 또 전체 full 엘이디 등화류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야간의 시인성도 상당히 좋습니다. 또 포르자가 인기가 있는 이유가 디씨티로 나왔기 때문에 듀얼 클러치 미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라이벌인 티맥스하고 다르게 이제 주행감이 수동 같은 느낌으로 탈 수 있는 바이크여서 한번 타보시면 이 체결감이 상당히 좋은 바이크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드라이브 벨트 방식이 아닌 체인 방식이기 때문에 고속에서 훨씬 더 유리한 장점을 가지고 있죠. 정비성도 훨씬 좋죠, 체인 방식이. 또 이제 티맥스와 다르게 유일하게 사이드 박스와 top box를 순정으로 장착을 할 수 있어서 이런 편리성까지 갖춘 바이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좌우로 조절식 레버가 들어가 있네요. 블랙박스는 이 채널 이제 지원 가장 상위 제품이고요. 앞에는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이쪽도 보시면 네, 후미등 밑쪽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탱크백이 장착되어 있어서 장거리 가실 때 상당히 좋습니다. 핸드폰 거치대도 있지만 여기 밑에도 좀 큰 핸드폰 넣고 화면을 보시기 좀 편하죠. 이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백이 있으면 조금 더 편리합니다. 또 시트는 쿨 시트까지 장착을 해 놓으셔서 장거리 갈 때는 훨씬 더 좋습니다. 그리고 이 바이크는 수동 모드와 보시면 에이엠 써 있는데 오토와 매뉴얼이 되기 때문에 수동 모드로 탈 때는 변속기 레버가 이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플러스는 뒤쪽에 있어요. 그래서 수동으로 타보시면 조금 더 다이나믹하면서 재밌는 주행까지 가능한 포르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계기판도 컬러 계기판입니다. 컬러 계기판에 스마트폰 연동도 되기 때문에 음, 사용해 보시면 정말 편리하죠. 이렇게 컬러로 나와서 시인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키도 두 개 다 보유하고 있고 키 코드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키 분실하셔도 이제 복사하시기가 훨씬 더 수월하죠. 흰색이라 그런지 확실히 검정보다는 음, 커 보이는 효과도 있고 조금 더 깔끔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정비를 할 건 아직 없고 최근에 엔진 오일은 교체했으니까 따로 신경 쓸 것 없이 이제 주행하시고 타시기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차 보증도 올해 유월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그나마 조금 더 마음이 편하죠. 남아있으면. 근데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보증 들어갈 일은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외관도 지금 보고 계시지만 상당히 준수한 편이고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입고하면서 꼼꼼하게 검수를 마친 상태입니다. 당연히 무사고 무슬립이고 이제 웃궁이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이런 점들을 체크를 해드릴게요. 자, 일단 웃궁하면서 레바 쪽에 찍힌 자국이 있고 핸들 밸런스도 살짝 긁힌 부분이 있었는데 제가 도장을 다시 했습니다. 또 전면부 카울 쪽이 돌출된 부분들은 조금씩 찍힌 자국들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제가 붓페인트 칠해놔서 터치업을 해놨습니다. 여기 쪽도 살짝 찍혀 있고 발판 쪽도 돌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씩은 찍힌 자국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티가 나진 않네요. 검정이라 그런지. 또 머플러 부분이 하단부 쪽에 살짝 긁힌 자국들이 있어요.
네, 그리고 top box도 이제 웃궁하면서 여기 살짝 긁힌 자국들이 있어서 저희가 도장을 이쪽 면만 살짝 다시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실금이 살짝 가 있는데 사용하는 데 지장이 있지는 않습니다. 자, 이제 반대편 같은 경우는 꿍이 없기 때문에 깨끗한 컨디션을, 기스도 없이 깨끗하네요. 박스 쪽만 미세한 사용감만 이쪽에 있어서 음, 전혀 문제 없이 깔끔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검수하면서 보니까 이게 순정 박스로 나온 제품인데 이제 열고 하는 건 잘 되는데 닫고 나서 스마트키 타입인데 잠그는 게 안 되더라고요. 제가 못하는 걸 수도 있는데 보증이 남아있기 때문에 아마 혼다 한번 가셔서 여쭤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이 상태에서는 열고 닫는 건 문제 없지만 잠금이 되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 점을 유념을 하셔서 구매하시는 분들도 파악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 시동을 켜서 배기음을 들어보겠습니다. 포르자 칠오공은 이제 스쿠터 중에서 배기량이 높기 때문에 좀 묵직한 사운드를 가지고 있고 수랭식 이기통이기 때문에 상당히 부드러운 엔진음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네, 들어보시면 배기량이 높아서 그런지 스무스하면서도 이 묵직한 배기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일발 시동 걸리고 엔진 미션 잡소리 없이 깔끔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화이트 색상이 너무나 예쁜 포르자 칠오공의 영상을 보셨는데요. 일단 이 바이크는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포르자가 검정과 은색이 많이 있는데 화이트 색상은 흔치 않습니다. 그래서 나만의 바이크로 튀지, 튀면서 좀 겹치지 않게 주행이 가능하고, 또 흰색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바이크도 좀 더 커 보이는 효과까지 있는 바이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 바이크는 혼다 자체에서 신차 보증이 유월 달까지 가능하고, 바이크 이슈에서는 주행거리와 사고 유무까지 보증을 해드리고 보증서를 작성해서 발급을 해드리니까 믿고 구매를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타고 계시는 바이크 매입대차와 일반 매입도 가능합니다. 제 핸드폰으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빠르게 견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바이크잇슈 김 대표였고요. 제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